오늘은 면역력도 높여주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시니어분들이 드시면 좋은 백합 총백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죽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백합 총백죽입니다. 백합은 아시죠? 조개 좀 이렇게 큰 거. 그래서 물론 바지락을 쓰셔도 되고 그리고 모시조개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백합 총백죽은 면역력도 높여주고 또 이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죽이어서 제가 백합 조개를 썼습니다. 근데 다른 조개 쓰셔도 되고요. 이 총백이라고 하는 거는 파의 흰 부분, 뿌리 부분을 통틀어서 우리가 총백이라고 해요. 우리 시니어분들이 드시면 이제 좋은 그런 죽이라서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백합조개예요. 그래서 소금에 아주 바락바락 주물러서 씻어서 소금물에다 담가놨다가 씻어서 준비를 해놨는데요. 그 다음에 대파는 두 뿌리 정도 흰 부분만 쓸 건데요. 그냥 파를 끓여서 파 맛을 우려는 것보다는 이게 충분히 좀 볶다가 끓이는 게 훨씬 더 파 향과 파 맛이 좋아서 저는 이 파를 이제 충분히 볶다가 끓일 거여서 이렇게 송송 썹니다. 두 대 정도니까 대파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죽입니다. 그리고 대파가 또 그 겨울철에 또 가장 단맛도 있고 맛있을 때고요. 원래 파뿌리는 우리가 육수 같은 거 낼 때 파뿌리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흙 같은 게 잔뜩 들어있어서 그냥 씻어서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한 4등분을 이렇게 자릅니다. 네, 이렇게 잘라서 여기에서 막 흙과 검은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물에 담그셨다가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이거를 그냥 햇볕에다 말리셔도 되고요. 뭐 건조기에다 말리셔도 되고, 그러면 이렇게 말려서 이거를 쓰시면 말린 거는 훨씬 더 향도 더 좋고 말리는 게 영양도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말린 거를 쓰는데 말리는 게 없으신 분들은 요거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뿌리 말리지 않은 거 그대로 요걸 쓰셔도 돼요. 죽 끓이는 냄비에 참기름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참기름. 이렇게 해서 달궈진 팬에 참기름 넣어서 여기에 대파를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살짝 볶는 게 아니라 대파가 이렇게 충분히 볶아줘야 훨씬 더 국물도 진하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볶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좀 노릇노릇하게 볶아지면 마늘 다진 거를 좀 넣으시고 같이 볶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볶아졌으면 여기에 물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는 된장을 풀 겁니다. 이 총백죽의 맛을 된장이 약간 들어가서 구수한 맛을 주는 거고요. 총백죽은 식전에 드시는 게 훨씬 더, 그러니까 공복에 드시는 게 훨씬 더 흡수율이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드셔도 좋고요. 그래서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파뿌리 말려둔 거를 쓰셔도 되고 그냥 생거 쓰셔도 되고요. 파뿌리 들어갔습니다. 백합 한 500g 정도, 다시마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20분 정도 이제 끓일 건데요. 한 7, 8분 정도 끓이면 백합 조개의 조가비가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조개를 건져서 살을 발라내고 그 조개는 같이 넣어서 이제 20분 끓이시면 됩니다. 네, 지금 한 7분 정도 지나면 이게 조가피가 벌어지면 조개는 건져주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살만 이렇게 똑 떼셔서 다시 이거는 끓일 거예요. 그래야 조가피에서도 더 맛이 우러나니까. 네. 이 상태로 해서 조가피 벌어지고 난 다음에 한 20분 정도 끓이시면은 파의 맛이 더 완전히 우러나고 조가피에서도 맛이 우러납니다. 이 국물이 이제 걸러서 이 국물에다가 조개 넣고 그다음에 밥 넣고 버섯 넣고 해서 백합 총백죽을 끓일 거예요. 이제 여기에 표고버섯을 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표고버섯, 건표고버섯을 불리셔서, 네, 이 건표고버섯도 깨끗하게 씻어서 불리셔서 이 표고버섯 우린 물을 이렇게 죽 국물에다가 또 같이 좀 넣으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가 죽 끓일 때 그냥 불린 쌀을 넣어서 끓이면 적어도 40~50분 이상을 끓이셔야 그 불린 쌀이라도 퍼져요, 죽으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그 죽 끓일 때는 집에 찬밥이 있으시면 그냥 밥으로 넣어서 끓이시면 시간을 좀 줄일 수 있고요. 또 집에 찬밥 없을 때는 우리 즉석밥을 렌지에다가 데우지 말고 그거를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그 사이에 지금 한 20분 끓여서 맛있게 지금 우러났을 거예요. 그러면 이 건더기는 이제 안 쓸 거니까 이렇게 해서 충분히 걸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져냈습니다. 이 국물이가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국물도 마저 이렇게 넣습니다. 네. 이건 아마 젊으신 분들은 이런 거 안 하실 텐데 이 나이 든 사람들은 이런 거 아까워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laughs> 알뜰하게 이 국물까지 씁니다. 네.
이 국물에는 어떤 맛들이 우러났냐 하면 백합조개의 시원한 맛, 그 다음에 팥뿌리, 파, 다시마 이런 맛이 우러났어요. 그러면 여기에 아까 표고버섯 쓸어 놓은 거 넣을 거고요. 표고버섯. 이제 죽이니까 밥을 넣을 건데요. 이 밥을 그냥 집어넣으면 이 밥을 풀기가 어려워요. 특히 찬밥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렇게 체에다가 해서 물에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밥이 잘 풀어지잖아요. 헹궈서 풀어주시면 죽 끓일 때 뭉친 거 풀지 않으셔도 되니까 편리해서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한 컵 반 정도의 지금 밥을 넣습니다. 조갯살 살 발라놓은 거, 이거 잘게 썰어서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좀 큼직큼직하게 백합이니까 크게 그냥 요 원으로 넣는데 좀 잘게 썰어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퍼지게 끓이려면 이제 적어도 한 15분이나 이 정도는 끓이셔야 되니까 보시고요. 그리고 모든 죽은 이제 끓이는 온도에 따라서 국물 양은 조금씩 이제 줄어들어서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쌀이 좀 밥이 덜 풀어졌는데 국물이 없다 그러면 국물 조금 더 잡으셔도 되니까 항상 죽은 조절하면서 끓이시면 돼요. 한 15분 정도 이제 끓였다가 조금 쌀이 덜 퍼져서 지금 한 20분 제가 끓인 거거든요. 이제 팥뿌리와 파가 들어간, 그리고 여기에 국물을 좀 맛있게 하기 위해서 백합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된장으로 간을 좀 이렇게 했습니다. 네. 죽에 파 조금 이렇게 좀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깻가루 좀 뿌려주시고요. 김가루도 좀 뿌려주시고요. 참기름도 조금 이렇게 넣어주시면 훨씬 더 고소한 맛이 있으니까. 네. 네, 이렇게 백합 총백죽이 완성이 됐고요. 항상 우리가 이제 죽을 드실 때는 이제 국물이 있는 나박김치를 항상 올리고요. 그리고 우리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삼색 북어 보푸라기를 이렇게 죽에 같이 곁들여 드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담백해서, 그리고 또 맛도 더 살려주니까 그래서 오늘 같이 이렇게 곁들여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